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자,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지고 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제사장, 대제사장의 사역을 먼저 8장에서 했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할 때 그들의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예물 이런 것들이 진행되면서 성경에 이 위임식이 거행되었는데 며칠이 거행되었느냐 하면 8장 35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7일 동안 위임식을 거행하는 거예요. 자, 우리로 말하면 목사의 위임식. 처음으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리고 처음으로 이 위임식을 거행하는데 7일 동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위임식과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 아론의 위임식은 기간적으로도 다르지만 이때 드려야 될 일들 그리고 입어야 할 옷들 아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장들에게 입어야 될 옷들, 속옷까지도 이렇게 다 행하게 했습니다. 앞부분에 8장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8장 6절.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coughs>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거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놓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이 제사장의 예식을 거행하기 전에 하나님은 속옷부터 머리에 관까지 다 이렇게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입고 그리고 이제 7주야를 위임식을 거행을 하고 축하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자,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난 일주일 후, 자, 9장 1절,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여덟째 날, 그러니까 위임식이 끝이 나고 그 다음 날 여덟째 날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실행했던 이 위임식에 대한 이 부분들을 이제 누구에게 전달해 주느냐 하면 아론과 그 후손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직계들에게 이것을 물려주는 과정입니다.
자, 선지자는 하나님이 임명하셨어요. 선지자는. 그럼 제사장은 믿음의 대를 이어갔어요. 그래서 아론의 그 가족들, 아론의 아들들에게 이 제사장의 위임식이 거행되는 것처럼 아주 거창하게 이 위임식의 대를 이어가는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을 다시 표현을 좀 쉽게 하면, 자, 목사의 가정에서 자녀들이 목사의 안수를 받고 이것을 첫 예배를 인도하는 그 과정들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사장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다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직접 명령을 했어요. 그리고 그 명령에 준행했어요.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을 받았으면 그대로 철두철미하게 순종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함으로써 얻어지는 결과가 무엇이냐 하면, 자, 9장 24절을 봅니다. 9장 24절. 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자, 제사장의 역할이 아들들에게 대를 이어주고 예배를 인도했을 때 여호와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번제단에 번제물을 태우고 그리고 기름을 확 불살라 버렸습니다. 자, 이 모습의, 이 광경의, 이 예배의 모습을 다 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들이 소리를 지르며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는 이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졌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도 예배를 드릴 때 오늘 주셨던 이 말씀처럼 여호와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여러분의 심령을 태우고 우리의 아픈 부위를 치료해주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 과정이 어떻게 지내왔느냐 하는 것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을 봅니다. 9장 2절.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라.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지고 오라. 그리고 3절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무엇을? 숫염소를 가지고 오고 번제를 위해서 무엇을? 1년 되고 흠이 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지고 오고 화목제를 위해서 여호와 앞에 수소와 숫양을 가지고 오고 기름 섞은 소제물도 가지고 오라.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뭐 하신다? 나타나신다. 자, 예물을 다 준비해 놓고 하나님이 실행하시기 전에 먼저 예언을 했어요. 자, 너희들이 이렇게 흠없는 제물들을 다 가지고 와라. 가지고 와서 너희들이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겠다. 어제 수요일 저녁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이런 제물을 제일 먼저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 세 가지의 요소가 있다. 첫째는 번제물이다. 번제물. 두 번째는 번제물이 번제단 앞에 끌려왔으면 반드시 제사장 뭐 하느냐? 기도한다. 축복기도. 그리고 이 아픔의 기도. 그리고 긍휼의 기도. 세 번째는 이 제사장이 안수 기도한 짐승들을 반드시 죽여서 피를 번제단에 뿌렸다. 이 세 가지의 예배의 방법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계속해서 똑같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전에 먼저 백성들에게 뭘 요구하셨느냐? 제물에 대한. 다시 말하면 우리가 헌금에 대한 것. 다시 말하면 우리의 마음에 대한 것. 하나님이 우리가 마음으로 준비하고 정성껏 준비해서 성경에 그랬어요. 상처난 것 가지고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눈먼 것도 아니다. 절름발이도 아니다. 아주 흠없는, 상처 없는 정말로 최고의 맛을 가질 수 있는 이 번제물을 가지고 오라. 그러면 내가 나타나겠다. 여러분, 이 얘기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듣고 지나갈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이런 사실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예배의 즐거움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배 즐거움이 회복이 되면 예배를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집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 여러분들의 마음에 늘 가지고 가면 취미삼아 할 수 있는 것, 이것 해도 해도 지겹지 아니하는 이런 일, 여러분 이러한 일이 있으면 또 하고 싶은 마음이 또 생겨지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예배의 즐거움이 회복되어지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감동이 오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내 마음에 일어나고 예배 드릴 때마다 내 몸속에는 질병들이 떠나가고 아픔이 회복되어진다면 여러분 예배 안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매일매일 들어와서 목사님 예배 인도합시다. 인도해 주세요. 우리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이게 예배가 아니고 끌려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뭐가 중요하냐? 첫째는 마음의 상태. 영적인 지도자들은 먼저 자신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예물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절차적인 과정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천지 창조하실 때에도 질서 있게 창조하셨어요. 아무렇게나 막 만드신 분이 아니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선언이에요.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할까 하면 될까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선물, 예배에 대한 선물, 이건 선언이에요. 너희들은 이렇게 해라. 그러면 내가 나타나겠다. 이게 하나님의 절차의 과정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입니다. 자, 또 봅니다. 5절에 그들이 모세가 뭐한 대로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그러니까 예물을 다 먼저 집결했어요. 우리가 이 회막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어제도 설명했지만 우리 교회로 말하면 울타리예요. 회막이란 울타리예요. 울타리 안에 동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동쪽으로 들어가는 문. 우리가 천당에 들어갈 때도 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갈 때 동쪽 문으로 들어가요. 동쪽 문은 하나밖에 뿐입니다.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만을 통하여 들어가는 거예요. 구원의 길도 하나밖에 뿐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막 안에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물두멍, 손으로 씻고 제사장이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것. 두 번째는 번제단. 번제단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짐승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을 잡아서 먼저 피를 드리기 전에 먼저 뭘 하느냐? 제사장이 이 제물로 가지고 온 것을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를 다 마치고 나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을 확 태우는 거예요. 이 과정이 정상적으로 되면 오늘 아론의 그 식구들이 그대로 행했더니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 번제를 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놀라는 거예요. 아니, 모세에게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 제사는 이렇게 드려야, 우리로 말하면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구나. 이것을 백성들이 경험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배는 매일매일 똑같은 형식처럼 여겨지지만 똑같은 게 아니에요. 우리 사람의 마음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1000명이 오든 10,000명이 오든 10명이 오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는 다 각각이에요. 그런데 예배는 뭐냐? 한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오로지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것. 아, 하나님의 신령처럼 나타나서 이만한 특수물을 만들어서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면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배할 때 주님이 우리 곁에 오셔서 영으로 그분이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곁에 우리의 심령 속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릎을 치고 감사하고, 어떨 때는 어떻게 하면 그 목사님이 내 뒤를 추적해가지고 저렇게 하나하나 파고들까? 나는 그렇지 않은데 말씀이 그 심령 속에 파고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예요? 예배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그렇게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7절에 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누구를 위하여? 너 아론 너를 위하고, 두 번째 백성을 위하고 속죄해라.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뭐하라? 속죄하고. 누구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해라. 중요한 단어. 명령대로 해라. 모세는 이 아론에게 그대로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 그대로 진행하도록 만들었어요. 아론도 뭐예요? 그대로 준행했어요. 자, 그리고 8절에 봅니다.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았어요. 그리고 9절에 보니까 아론의 아들들이 그대로 했어요. 자, 12절에 봅니다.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누가? 아들들이. 그러니까 제사장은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거예요. 믿음의 대를 쫙 이어가면서 아버지가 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버지가 예배를 드리면서 번제를 잡았던 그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그냥 등 너머로 보여지는 것 같지만 절대로 자녀들에게는 등 뒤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앞에서 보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신앙의 영향력은 자녀들에게도 있어요. 그래서 철두철미한 신앙의 생활을 하면 자녀들도 자동적으로 철두철미해요. 그런데 자녀들의 신앙생활이 어두로 보이면 야, 이놈 자식아, 니 누구 닮았냐? 천만의 말씀. 자기 닮은 거예요. 자기 닮아서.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이 명령이 모세가 준행하고 아론이 준행하고 그 아들들이 그대로 실천한 거예요. 그랬더니 자, 뒤에 뭐 이 번제단을 드리고 한 움큼을 드리고 절차적인 과정들이 12절부터 21절까지 쫙 있어요. 자, 21절 끝부분에 봅니다. 21절 끝부분에 모세가 명령한 것과 뭐였더라? 같았더라. 똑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던 그대로 진행해서 그대로 했어요. 자, 그리고 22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이제 예배가 다 끝났어.
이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우리로 말하면 축도를 마쳤어요. 자, 23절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어디에? 온 회막이 아니고 온 백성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배의 인도를 받고 예배의 즐거움이 회복되어지고 예배를 통하여 나타나는데 거기에 참여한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내려왔어요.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도 기름도 태워버렸어요. 온 백성들이 이것을 보고 아멘 하고 소리를 지르고 엎드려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입니다. 비록 아론만이 아니고 아론의 아들 떼들이 내려와서 그 예배를 다 진행했는데 하나님이 똑같이 역사하신 거예요. 자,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도 목사가 예배를 인도할 때에도 오늘 주셨던 이 말씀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기름을 사르고 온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예배가 매 시간마다 드려질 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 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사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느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먼저 가게 하시고 또 번제물도 잘 준비하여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 번제물을 태우고 기름을 불사르고 온 백성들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처럼 우리들의 예배도 날마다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처음으로 목사가 되어 예배를 인도하는 그 감동적인 것처럼 아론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집례할 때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큰 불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주여, 우리들의 예배도 성령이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역사하여 성령 충만한 예배 시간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셨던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잘 이겨내게 하시고 코로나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 가지고 절대로 굴복하지 않고 건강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지키시고 군문에 가 있는 자녀들, 딸들 하나님 보살펴 주옵소서. 우리가 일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마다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여 오늘 주셨던 말씀처럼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기름을 사르듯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아픔과 고통과 질병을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다 태워버리시고 우리의 몸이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